오늘은 박사학위를 하면 뭘 먹고 살 수 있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박사를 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긴 해요. 저 또한도 그랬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박사를 하는 게 망설여지는 이유가 박사학위 있으면 사실 크게 석사 있는 거랑 크게 달라지지 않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고, 시작도 하기 전에 사실상 그 목표를 접어버리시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박사학위를 가졌을 때 그리고 할 수 있는 활동의 영역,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각종 연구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은 박사학위 취득하고 나서 요즘 대학에서는 박사학위 소지자만 채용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박사학위가 있으면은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외부 연구, 프로젝트 연구원으로 참여를 해서 보통 이런 방식으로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드시 대학 강의만 혹은 연구 활동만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외부 강의를 나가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그 외부 강의의 파이보다는 사업으로 활동해서 얻는 파이가 훨씬 더, 소득이 훨씬 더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업을 하는 것도 어쨌든 교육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현재 대학의 초빙 교수로 있으면서 저의 이런 명함도 저의 사업체에 홍보를 한다라든지 저의 전문성을 좀 더 어필한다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국연구재단에서 각종 박사학위 소지자 대상으로 연구지원 사업 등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학술연구교수 A 사업이나 B 사업이 있을 거예요. 그 사업에 지원을 해서 선정이 되면은 적게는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까지 연구비를 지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저도 지원했었어요. 학술연구교수 B 사업 지원했는데 안 됐어요. 선정률이 좀 낮기는 했지만 만약에 제 연구 주제가 좀 더 독특하고 괜찮았다면 또 선정이 됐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폭이 좀 더 넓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풀타임 근무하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9 to 6 근무 자체가 힘들죠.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2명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좀 더 시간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고, 특히 방학 기간인 경우는 그때는 정말 답이 안 나오거든요. 아이를 계속 돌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제가 방학일 때 아이들도 방학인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육아를 병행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최적화된 시스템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대개는 학교, 초중고, 그 다음에 대학들은 방학 기간이 어느 정도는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기간과 이제 육아를 하는 저의 기간이 어느 정도는 맞물리니까 보다 편한 점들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외에도 강의, 컨설팅 할 수 있는 영역이 많이 있어요. 저는 직업상담사 자격증이 있잖아요. 직업상담사 자격증이 있다 보니까 고용노동부 사업이든 교육부 사업이든 이쪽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잖아요. 그럼 프로그램 운영을 할 때 강사들이 많이 필요해요. 위탁업체에 줘서 운영을 하게끔 만드는데 거기에 제가 강사라든지 컨설턴트로 들어가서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 일은 대부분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죠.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지만 계속 협업이 돼서 잘 진행이 되면은 다음 사업도 계속 제가 해나갈 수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일을 좀 만들어 나가는 거죠. 일을 잘하면 다음 일도 계속 오니까 계속해서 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시간 탄력적인 면에서 좀 장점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전임교원을 지원하는 것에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 전임교원이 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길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많은 분들, 그러니까 박사학위를 취득한 국내 박사, 해외 박사 얼마나 많겠어요? 그분들만 경쟁하는 게 아니라 지방 사립에서 계신 교수님들도 수도권으로 올라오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이미 학교 경력도 있고 교육 경력 또 연구 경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사실상 저 같은 사람과 그런 현직에 있는 교수님들하고는 경쟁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겠죠. 그런 어려움이 사실 존재해요. 왜냐하면 박사학위 한다고 해서 다 100% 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거든요. 다만 나의 전문 분야, 필드를 좀 더 넓힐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벌 수 있는 소득의 파이프라인이 좀 더 다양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점이 학사랑 석사랑 박사랑의 차이가 있는 거죠. 학사랑 석사는 거의 취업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브로드하지만 범위가 좁아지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상 그 전문화된 영역에 있어서는 저에게 계속 컨택이 오는 거거든요. 진로에 관련된 거, 직업 상담에 대한 거, 그러면 제가 그 분야에서 실무 경력이랑 학위가 있으니까 또 요청이 오는 거예요. 저는 그 일을 또 하기도 하고, 이렇게 콘텐츠를 또 찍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겨요. 그런 점들이 좀 더 그 장점이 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논문을 계속 쓰고는 있어요. 논문을 쓰는데 당연히 교원 임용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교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지만 연구 활동을 하면서 저의 콘텐츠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되는데요. 우선 실무 경력이 있다라는 점이 연구 주제를 잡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석사도 그렇고 박사도 그렇고 현업에 종사를 하면서 공부를 했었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좀 더 그 현업에 있을 때 제가 문제의식으로 가졌던 부분들을 논문 주제로 또 풀어나가기가 굉장히 좋은 점도 있고요.
그리고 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 이제 교양 강좌랑 그다음에 전공 강좌 두 가지 이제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때 제가 실무에서 경험했던 것들, 했던 것도 있지만 현재 실무에서 하고 있는 것들도 있어요. 주로 제 사업장에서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상담이나 컨설팅을 주로 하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학부모 상담도 포함이 되고요. 그런 일들을 실제로 필드에 나갔을 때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다, 이런 정보들을 또 제공을 할 수 있다라는 점도 있고, 수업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다라는 점들도 있고요. 그런 부분이 제가 박사학위를 하는 데 있어서 더 날개가 돼서 도움이 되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그 강의 갔을 때 같은 강좌 하시는 강사님이 계시거든요. 강사님 얘기하시는데 뭐 소상공인진흥공단에 최근에 이런 직업상담사 소지한 분들이 뭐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폐업 소상공인 대상 컨설팅 하는 일이 있나 봐요. 그 일이 굉장히 뭐 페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데 본인은 직업상담사가 없어서 좀 아쉬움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그 사업의 주체는 어쨌든 고용노동부나 교육부인데 사업명만 조금씩 바뀌어서 나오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에 제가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물론 풀타임 잡이 나는 무조건 풀타임 잡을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은 또 이런 가치관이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풀타임 잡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 정년이 보장되는 직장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은 없거든요. 앞으로 우리가 겪어야 되는 이 미래 직업 사회가 사실상 풀타임보다는 이런 N잡의 형태라든지 고용과 고용의 경계가 없는 일들이 더 많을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나의 전문성을 살려서 나의 브랜드를 살려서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고민하는 게 더 현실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중에 제가 또 영상에서 기회가 되면 저의 좀 구체적인 약간 파이프라인, 물론 영상을 찍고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지만 여기서 얻는 건 없어요. 제 구독자 수도 <laughs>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나를 프로모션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기회가 되신다면은 꼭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